또래 친구들보다 작은 키 때문에 고민이라고요? 이제 걱정은 그만! 미국과 중국에서 인증받은 제품 커요키! 드디어 한국에도 출시! 우리 아이들 키는 커요키!
친구들보다 키가 작아서 친구들이 안 놀아주려 해요. 그래서 엄마한테 키 크는 수술 해달라 했어요.
저도 좋아하는 언니 아이돌처럼 키가 크고 싶은데 저는 지금 키가 작아서 너무 걱정이에요.
초등학교 다니는 첫째가 키가 작아서 정말 걱정인데 어휴, 둘째는 더 작아서 정말 걱정이에요.
키 크기 위해 성장 마사지에 키 크는 약까지 먹는다고요? 이제 그만! 우리 아이 자기 전 발에 채워만 주세요.
커요키는 자동으로 인체 저항을 측정해서 백 마이크로 암페어 이하의 미세전류를 발생시키고 신진대사나 혈액순환을 활발하게 하고 성장판을 자극시켜 성장 호르몬 생성을 만들어냅니다. 그리고 만성피로나 체력 저하, 면역 기능이 떨어지신 분들에게는 아주 강력하고 빠르게 도움이 되고요. 커요키는 강원대학교 진단검사의학과에서 미세전류 발생이 성장에 미치는 영향에 대한 연구 결과 미세전류는 성장 호르몬 증가에 탁월함을 확인!
당당히 대한민국 기술력으로 최신 트렌드를 반영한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누구나 간편하게 착용할 수 있게 제작되었습니다. 내 아이의 미래를 위해 엄마의 현명한 선택, 커요키! 미국, 중국과 한국에서 특허를 받은 제품입니다. 우리 아이들 키는 커요키! 이제 수면 전 채워만 주세요. 효과적이고 간편하게 한창 자라나는 우리 아이 커요키와 함께 하십시오.